맵 싫어? 음, 여기는 모니터 끼는 게 나은데 지형이 다 좁아가지고. 변태, 개변태 지금. 예, 개변태. 일 단계 다이렉트 개꿀. 나이스. 일 단계 금방 깔아, 아, 이 단계 금방 빨았죠. 이름 이득이에요. 개이득 받네. 쫓아갑시다. 이게 빨리 빠는 세팅이라 계속 주기적으로 빨아줘야 돼요. 계속 쉬지 말고. 그래야 좀 쓸만해. 뭔데 이거? 아, 일로 갔어? 아, 이거 발전 못 봤네. 아이언일인가? 아이일이네. 야, 저거 불현이 아니냐? 왜 이렇게 발전기 빨라? 어? 발전기 존나게 빠르네? 야, 너무 빠른데 발전기? 키라 아드님 반갑습니다. 안 보여요. 저기 루인 있다. 여기는 맵이 워낙 좁아가지고 애들 바베큐가 안 보여. 아, 이게 모니터 썼으면 딱인데 아깝다. 푸른 곰팡이님 반갑습니다. 루인 까고 있나? 여기 있네. 삼 단계로 잡읍시다. 망초님 반갑습니다. 여기가 안 좋은 이유가, 아니 뭐 뚜벅이는 좋을 수 있는데 너스나 막 토꼬 같은, 토꼬 같은 애들이 좀 안 좋죠. 이거 안 지나가지는 꿀팁. 때리면 지나가집니다. 예. <laughs> 여기는 버그인데 이거 안 고치나봐. 저기 생존자 걸면은 살인마가 못 지나가. 어, 때리면 지나가집니다. 개꿀. 뭔데? 괴수 본능님 반갑습니다. 뭐야 뭐야. 어, 자꾸 터쳐. 뭔데? 누구니?
아, 집착이네. 돌아갑시다. 어, 충분히 자리 비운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돌아갑시다. 애들이 아직 루인 못 찾은 거 보니까 저 구석에 있는 거 못 보나봐. 이러면 많이 이득이지. 아, 아직도 안 구하러 왔네? 이러면 잠시까지 기다리고 가자. 에브아님 반갑습니다. 잠시까지 기다리고 가자. 음, 됐다. 아까 바베큐가 두 명 안 떴는데 왜 안 구하지? 도대체 왜 안 구하는 거예요? 아직도 안 왔는데? 그냥 버리나 애들? 저건 좀... 어? 뭐야? 바베큐 두 명 안 떠서 씨, 캠핑하고 있었더니 아예 안 구하네. 메디카님 반갑습니다. 이쪽에 사람 있네. 아까 그 매그다. 이거 매그 잡자. 음, 여기 돌아가는 길이 없네? 아, 잠깐만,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. 이분 아일이라 이거 한번 놓치면 못 잡아 이거. 찾아야 돼. 내려갔다. 갑시다. 예. 브이아이피석. 피가, 피가 너무 잘 보이네. 까놓고 합시다. 요거 차놓고, 아니 저거 발로 까놓고. 바베큐가 또 안 떴지 이것도. 저거랑 이쪽에 없다는 소린데 아마 이거를 돌리라고 할 거야. 어? 여기도 사십 미터 아니야? 왜 안 떴지 바베큐? 내가 못 본 건가? 아이고 아까워라. 많이 빨았다. 음, 따라갑시다.
칼집 빼, 빼놓읍시다. 삼픽이 저 끝에 있거든요, 지금. 어, 저건 뭐다. 아니, 올 생각이 없는 거지, 저기 있는 거면은. 판배님 반갑습니다. 삼픽이 대린인 것 같은데? 뭐야, 이거? 안녕? 뭐지? 올킬인데? 원래? 쟤는 뭐냐? 고라니야? 뭐야? 불굴인가? 야, 설계 하나 불굴로 설마? 음, 불굴이면 좀 반전인데. 아니, 원래 사픽 친구 걸어놓고 바베큐로 볼라 그랬는데 볼 필요도 없네. 아예 자기가 와서 대주네. 저기까지 갔네. 불굴도 아니고. 저기가 큰 집, 아니 중앙에서 좀 오른쪽인 것 같은데. 어디였지? 이거 칼집 못 쓰겠다. 잘 가라 동생아. 음. 이렇게 한 판 하면 얼마 버나? 한 십만 점 버나? 뭐야, 아예 퍽도 없네 얘는. 맨 마지막에 죽었던 로리 육만 점.